벗기기부터 해, 벗기기. 들었지? 천천히 벗기. 앞에 있는 거 냅두고, 앞에 있는 거 가만히 냅두고 그냥. 이거 벗겨봐봐. 벗겨봐봐. 어떻게 돼? M이 1부터 N까지 꺼지는 거니까. NC1, NC2, NC3, 마지막에 NCN. 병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2.
예.
N
N승.
마이너스
마이너스 1.
1.
왜 NC 0이 없잖아, 그지? 그지 얘들아? 맞지? 그럼 시그마 같이 묶여있지? 등비수열. 지섭이 등비수열 하고 불러봐. 등비수열. 초항, 공비, 항의 계수 다 나왔어 지금.
2 마이너스
2-1분의 초항
2
2, 공비 2, 항의 계수 30 빼기 1이고 지금 1도 시그마에 걸려있어 안 걸려있어 얘들아?
30.
1도 걸려있지? 1이 30개 있는 거지 그냥. 빼기 30. 그래서 2의 30등은 계산 가능한 범주가 아니죠. 그래서 2의 31승 빼기 32가 답입니다. 시그마는 벗기면 된다 그냥. 형님 이렇게. 자, 3번. 아, 이거 뭐지? 아. 지금 얘들아 뭐가 나왔니? 99에 50부터 51, 52 차례대로 나왔거든? 듣고 있니 이거? 근데 이런 공식은 배웠을까 안 배웠을까? 안 배웠지? 그치? 그러면 둘 중에 하나야. 얘네 다 바꿨을 때 다 홀수로 바뀌던가 얘네 다 바꿨을 때 다 짝수로 바뀌는 거야. 둘 중에 하나. 아, 생각보다 보통 얘가 알려주거든. 마지막 숫자는 첫 번째 숫자가 알려주거든. 처음에 숫자가 0이 나왔다는 걔네들은 다 짝수로 바뀌는 거고 마지막 숫자가 홀수 나오면 얘는 다 홀수로 바꾸라 이거야. 바꿔온다? 아, 이 바로 앞에 누구 있어? 얘 바로 앞에. 얘 바로 앞에. 99C 98 있지? 얘 바로 앞에. 얘는 누구랑 똑같지? 얘 누구랑 똑같아? 99C 1이랑 똑같지? 그러니까 다 홀수로 바꾸는 거기 때문에 홀수는 건드리면 안 돼. 이거 98 바로 앞에 누구 있어? 97인데 97 홀수지? 97 건드리지 마. 97 앞에 누구 있어? 96 있지? 그러면 99C 96은 누구로 바뀌겠어? 99C 3으로 바뀌겠지? 맞니 이거? 그럼 이제 느낌 오는 애들 있을 거야. 쭉쭉 내려가면 99C 51, 99C 50은 누구랑 똑같니 얘들아? 얘기해봐. 99C 50 누구랑 똑같아? 99C?
49랑 똑같지? 맞니 이거? 그럼 얘네가 지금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1, 3, 5, 7, 9 다 나오고 49까지 나오고 51 살고 지금 짝수들을 다 바꾼 거잖아. 51 살고 53 살고 57 살고 삐리리 99까지 살지. 그러면 지금 뭐가 보여요? 99보다 작은? 지금 99C1, 99C3, 마지막에 99C, 99까지 모든 홀수 다 나왔어 안 나왔어? 99보다 작거나 같은 홀수 다 나왔지? 그러면 이거 얼마라고?
2 98.
2에 98승. 그래서 얼마야 이거 답? 98 이렇게. 아, 진짜 미안한데 이거 다 하고 쉬자. 몇 개 안 남았어. 두 개밖에 안 남았네. 두 개밖에 안 남았네. 나 문제 적을 동안 유제 다 풀 수 있거든? 여기? 문제 적을 동안 유제 다 풀 수 있어. 빨리 풀어봐. 좀 힘들어 또 얘들아. 빨리 풀어봐. 장난치지 말고. 응? 좀 벗겨. 시그마 일단 벗기라고 빨리. 시그마부터 벗겨 일단. 응? 벗겨 빨리. NC1 더하기 빨리 써. NC1 더하기 NC2 더하기 NC3 더하기 빨리 써. 그래. 잘하고 있어. 어, 잘한다 얘들아. 어, <laughs> 다 됐지? 어, 그래. 병인이 1번 다 뭐 나왔어? 푼 거 아까 다. 아, 面白いです. 자, 한다. 4-5번. 4-5번 한다. 해도 돼? 보는 시야를 같이 볼 거야 얘들아. 일단 AN이 딱 봐봐. NC0. 봐봐, 빨리 봐봐. 당연히 보고 있어? 빼기 2분의 1 NC1 더하기 2의 제곱분의 NC2 빼기 2의 세제곱분의 NC3. 와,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어. 마지막에 마이너스 1 n승의 2의 n승분의 1 NCN. 이게 지금 좀 감으로 얘겠다라고 보이는 친구도 있을 거고 아직 안 보이는 친구들은 복습을 잘 안 한 거야 얘들아. 얘는 그냥 전개한 거야. 누구 전개한 거냐면 다시 너네 보기 좋게 써줄게. 자, 봐봐. 이거 써도 쓰면 돼. AN은 NC0 쓸 게 없고 그 다음에 더하기 NC1에 마이너스 2분의 1승 더하기 NC2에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더하기 NC3에 마이너스 2분의 1의 3승 삐리리리리리리 더하기 NCN에 마이너스 2분의 1의 n승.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지용아, 이거 누구 정리한 거야? 본 거 같은데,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아까 1 더하기 x n승 전개하면 이런 모양 나오던데, 그지? 보통 이건 어떻게 판단하냐면 이 n이랑 뒤에 있는 숫자랑 지수가 같을 때 딱 아, 이거 뭐 이항정리를 통해서 전개한 거구나. 뭐 전개한 거야?
1
1, 그렇지. 1 빼기 2분의 1에 n승을 이항정리 이용해서 전개한 거구나.
빼기 2분의 N
꼭 0이랑 마지막에 있는 n인 거 확인하고. 그럼 이해돼 이거? 이거 전개한 거. 이거 다시 거꾸로 전개해봐. 너네가 거꾸로 전개해봐. nc0 맞니? 이거 더하기 nc1에 마이너스 2분의 1의 1승 더하기 nc2에 마이너스 2분의 1 2승 이렇게. 그래서 얘는 아, 2의 n승분의 1을 엄청 이쁘고 깔끔하게 표현한 거였네. 그래서 2번은 그냥 바로 풀자. 2번은 왜 넣는지 모르겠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의 k승분의 1 구하시오 하면 이거는 그냥 등비수열 합이니까 공비 2분의 1 첫째 항 2분의 1 항의 개수 n개 맞지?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 1 마이너스 공비의 항의 개수 해서 2분의 1 없어지니까 1 마이너스 2분의 1의 n승이구나. 이렇게. 다 적은 애들은 빨리 앞에 거 유제 풀고 있고 하나만 더 하고 싶게 진짜 딱 하나만. 라스트 라스트. 찐막 찐막. 하나만 더 하고 싶게 앞에 유제 빨리 풀고 있어. 병현아, 그 앞에 유제 좀 풀고 있으라고 했잖아. 앞에 아니 앞에 그 페이지를 넘기면 앞에. 어? 여기였어? 아, 맞아. 그래. 내가 하고 2번 다 물어볼 거야 너. 시그마부터 벗겨 빨리. 안에 있는 시그마부터 빨리 벗겨. 빨리 벗기라고 빨리. 저 스파르타스. 여기는 꿈과 사랑이 자라고 CNC 위대 수학관.
다 됐어. <laughs> 여기 2번 답 뭐 나왔어? 와. 병이 2번 답 뭐 나왔어? 와. 아까 선생님도 못했지?
여기.
색연필 없어? 다른 사람 봐봐. 다른 사람. 뭐야, 왜 안 했어? 저 밑에 것도 틀렸네, 저거. 너는 성빈이 봐봐. 다 한 거야? 봐봐. 아니, 아까 앞에 봐봐. 저 밑에 거 틀렸네. 어. 오, 미친놈이. 응. 밑에 거 맞지? 이거 다 맞았다. 이건 아직 못 풀었으니까. 응. 뭐야, 얘가 누구야, 그러면? 그래. 아, 이걸 또 다 너 등비수열 합공식 진짜 안 외울 거야, 진짜? 공비 안 외울 거야? 공비 마이너스 1분의 첫째 항의 공비의 항의 개수 빼기 이거 안 외울 거야? 응? 공비 2, 첫째 항 0 넣었을 때 1, 항의 개수는 n 플러스 1개. 이거 외워야지. 얼마나 돼? 잘했어. 자, 얘들아. 마지막. 하고 오늘은 유제 좀 다 할 거야? 숙제는 RPM 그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 이번 주 많이 내줘도 되니 좀? 안 돼? 이따 내줄 테니까 너무 많다 그러면 너네가 좀 얘기를 해줘. 나는 오늘 RPM 내가 나눠준 것까지 마무리하고 정석 3단원 하고 센 스텝 2, 센 스텝 3 내려고 하는데 왜? 아, 일단 이거 들어. 자, 한다? 일단 이거 들어, 얘들아. 자, 뭔가 형태가 어때 지금? K는 0부터 1까지 들어가는 친구래. PK가. 뭔가 얘네 더해서 1이지? 약간 이항정리 냄새가 조금 나.
오케이? 근데 아직은 모르겠어. 그래서 밑에 걸 봤어. K는 0부터 10까지 들어가고 밑에 fx는 구해보래. 아, fx 구하는 거 맞아? 아니지. f'1 구하는 거지. 문제가 벌써 따박하네. 오케이 얘들아. 자, 한다. 그래서 일단 나 fx부터 pk가 뭔지 나왔잖아. 듣고 있니 얘들아? 그래서 천천히 그냥 넣어볼게. 천천히. 자, 1번 pk 대신에 이거 그대로 집어넣을 거야. 그래서 자, fx는 시그마 k는 0부터 10까지 10ck의 6분의 5에 10-k의 6분의 1에 k승 곱하기 x의 2k고 여기 그냥 그대로 쓴 거야. x2k. 혹시 이거 정리되니 지금? 시그마 벗기는 거 말고 먼저 정리 하나 되지? 누구? K승이 똑같아 보여? 그래서 이 친구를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시그마 K는 0부터 10까지 10ck의 6분의 5에 10-k의 6분의 x제곱의 k승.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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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항정리. 불안하지도? 저게 뭔 소리지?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니? 전개하면 NC0에 A의 N승, NC1에 A의 N-1승, B의 1승에서 이거 정리하면 뭐야? 시그마 R은 0부터 N까지 NCR의 A의 N-R승, B의 R승. 맞아 틀려 이거? 맞지? 이 형태가 그대로 나온 거야 지금. R이 K로 바뀐 것 뿐이고 N은 10이고 A는 지금 6분의 5고 B는 지금 6분의 X제곱으로 그대로 나온 거야. 그래서 눈에 익는 거부터 첫 번째 가장 많이 해야 돼. 많이 보고 많이 해야 돼. 이거 이해되니 이거? 그래서 얘는 그냥 이거 전개한 식이야. 이항정리 이용해서. 알겠니 이거? 아, 따라서 f'x는 무슨 미분 써야 돼? 겉미분 속미분 쳐야 되지. 10 내려오고 10 내려오고 하나 줄고 끝이야? 아니지. 속미분 쳐서 안에 있는 거 미분 쳐서 밖에 한 번 더 곱해야 돼. 이거 미분 치면 얼마야? 3분의 1x. 겉미분 속미분. 따라서 f'1은 얼마니 이거? 와, 이게 1이니까 3분의 10. 아.
미안한데 이거 지금 잘 못하는 것 같아서 딱. 아, 아니다. 쉬었다 하자, 얘들. 쉬었다 하자. 자, 쉬는 시간.